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 공간에서 그 시각화 또 구체화는 또 돈을 직접적으로 끌어당기는 그 힘, 그 원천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집에 있는 그 색종이나 또 종이로 또 접게 되는 이 바람개비는 종이의 그 속성이 있죠. 오행 그 목기운까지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재물의 기운도 또 자극할 뿐더러 돈복의 그 성장이라는 그 성장적인 측면까지 우리가 또 풍수적으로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것 등이 또 풍요의 계절 또 수확의 계절이니 가을과 또 맞물리게 된다면 이때는 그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힘은 크게 또 배가가 될 것입니다. 돈복이 자연스럽게 또 집안으로 유입될 수 있도록 더 잘 돕겠죠. 바람의 움직임은 그 재물의 그 진동을 또 활성화시켜줍니다. 이렇게 집에 있는 그 종이나 또 색종이를 사용해서 이 바람개비를 그 만들어서요. 여러분들께서 이 가을에는 그 현관의 그 전략적인 배치를 하셔도 너무 좋습니다. 또 색종이를 우리가 그 바람개비로 또 사용을 하게 되면 또 좋은 이유가 있죠. 다양한 그 색상을 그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붉은색이 되면 그 재물과 행운을 상징을 합니다. 또 녹색이 되면 그 돈복의 그 성장, 돈복의 번영을 몰고 옵니다. 또 노란색이 되면 그 부의 그 안정화, 돈복의 그 접지력에 또 큰 도움을 받게 됩니다. 또 파란색이 되면 그 돈복의 성장, 또 안정적인 그 재물의 그 흐름까지 또 우리가 도움을 받게 됩니다. 이렇게 그 각각의 그 색은 특정 기운을 또 크게 끌어당깁니다. 물론 그 에이포 용지 사분의 일 정도 크기의 그 흰색 종이로도 물론 좋습니다. 흰색이 되면 또 금전운의 그 유치에 큰 도움을 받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시간이 나실 때 이렇게 종이로 하나 그 바람개비를 접어서요, 현관에 그 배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가을은 특히 그 풍수적으로 이 풍요와 수확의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렇게 현관에 두니 바람개비 때문에 집안의 그 재물운의 그 흐름이 더욱 활성화가 됩니다. 돈복 터지는 그 중요한 그 풍수장치 역할을 간단해 보이는 이 바람개비 하나가 또 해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이 그 안정적으로 또 집으로 잘 들어오고 돈이 그 잘 증식이 되고 쌓여가는 그런 그 재물 증식의 그 결과까지 우리는 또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